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러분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광야에서 몇 년 생활했죠? 40년. 40년 생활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일단은 원래는 가나안 동쪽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지 않았어요. 잠깐 지도 첫 번째 걸 보여주실래요? 예. 보면 저 노란 거 있죠, 여러분. 노란색. 그쪽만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준 거예요. 노란색. 저걸 뭐라고 하냐면 가나안 서쪽이라고 그래요. 저 노란색은 사실 예루살렘 있는 쪽이고 그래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스라엘 그 진이 있죠. 진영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이제 저 노란 땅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노란 땅을 들어가려면 일단은 어디를 거치냐면 지금 시혼 제국 그쪽으로 해가지고 바산 제국이 다스리는 그쪽을 통과해서 가나안 서쪽 노란 지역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서. 그런데 지금 노란 지역으로 들어가기 전 요단 동쪽에는 모압 족속도 있고 암몬 족속도 있고 그 당시 최고 강대국 시혼 제국 또한 바산 옥이 다스린 바산 제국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모압이나 암몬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는 전쟁하지 않는다. 우리 땅 밟지 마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까 지도에서 본 잠깐 보시면 바산 제국하고 그 다음에 시혼 제국, 예. 요 제국의 사람들이 왕들이 뭐라고 하냐면 니네 가나안 땅 못 들어가. 우리 땅 밟으면 죽일 거야 해가지고 전쟁이 걸려온 거예요. 두 나라가 합쳐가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마어마하게 센 그런 나라들이에요. 이게 모압이나 암몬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군대를 딱 보고 하나님의 그 소문을 듣고는 무서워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우리 땅만 밟지 말고 그냥 가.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밟고 지나가야 되는 땅은 바산하고 시혼이라는 제국을 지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지나만 갈 테니까 그것도 곁길로 지나만 갈 테니까 우리 싸움하지 말자. 그랬는데 갑자기 바산 제국하고 시혼 제국하고 전쟁을 걸어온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죽이러 오니까 전쟁을 했잖아요. 여러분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죠. 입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서쪽을 준다고 그러니까 이겼어. 이겼는데 이제 문제가 커진 거예요. 막상 전쟁을 해서 이겨보니까요, 그 땅이 가나안 저 서쪽 적과 꿀이 흐르는 땅하고는 비교 안 되게 목초지가 많고 양들이 많고 재물이 많고 어마어마한 성읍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자 갑자기 오늘 본문에 등장한, 한번 보세요 여러분. 본문에 등장한 여호수아 22장 <clears throat> 22장 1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때 네, 여기서 보니까 이스라엘이 12지파로 구성됐죠. 4지파 빼고. 그런데 르우벤 지파하고 갓 지파하고 므낫세는 2분의 1로 딱 나눠서 한 지파가 두 지파로 나눠진 거예요. 네. 그 반 지파가 2분의 1 지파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 저 노란 땅 가나안 서쪽 안 갈 거다. 우리 이쪽에서 살게 해달라. 우리 이쪽에 살면서 하나님 잘 섬기면 되지 않냐. 어차피 지금 이 나라 이렇게 멸망시켰는데 우리가 그냥 가버리면 그 넓은 땅, 그 어마어마한 목초지는 누가 가져간다? 모압하고 암몬하고 가져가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좀 살게 해달라 하면서 모세한테 뭐라고 하냐면 기도 좀 해봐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싶다 해가지고 두 지파 반이 이제 고집을 피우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살 거다 이래갖고 딱 버틴 거예요. 진짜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민수기 32장 한번 보세요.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 있어서 우리가 찾아봐야 돼요. 민수기 32장 1절에서 7절 보고 이제 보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아까 지금 저 전쟁한 땅이에요. 바산하고 시혼제국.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시작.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시작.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 여기서 나중에 이제 므낫세도 합쳐져요. 2분의 1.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예, 자 지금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 두 지파 반, 르우벤하고 무슨 지파? 갓, 그 다음에 므낫세 2분의 1 지파가 우리 저 아까 지도 보여주세요. 노란 땅, 예루살렘에 있는 그 가나안 땅, 그 전체 그 땅을 저희들은 안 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바산제국하고 시혼제국 이 땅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러니까 아홉 지파 반이 열불을 내는 거예요. 아니, 우리 건너가서 싸워야 되는데 너희만 진짜 우리가 실컷 12지파가 합쳐서 싸워주니까 너희가 이 땅에 있는다고? 그러면 우리 아홉 지파 반만이 요단강 건너가서 싸워야 되느냐? 그런 엉터리가 어딨냐? 니네만 그렇게 잘 산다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아홉 지파 반이 싸워졌잖아요. 그래갖고 12지파 반이 이긴 거잖아요. 12지파가 이긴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두 지파 반이 안 건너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이 열불이 나고 모세도 화가 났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두 지파 반이 이런 말을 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민수기 32장 16절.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시작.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뭐라고 하냐면 아닙니다. 우리가 일단은 전쟁을 했으니까 아직도 암몬 족속, 모압 족속, 그 주위에는 많은 가란 흩어진 족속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성읍을 전부 다 안정시키고 우리 가족들을 전부 다 그곳에 놓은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저희가 싸우러 가겠습니다. 싸우러. 쉽게 말하면 요단강을 건너가 가지고 아홉 지파 반이 노란 땅을 다 얻기까지 우리가 싸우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싸우러 가면 지금 여러분 요단 동쪽에 있는 두 지파 그 성읍에 있는 두 지파 사람들은 지금 지키는 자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싸우러 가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켜줄 거 믿고. 그러니까 모세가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렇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조건이 나오죠. 20절 보세요. 민수기 32장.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시작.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시작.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시작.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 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예, 자 <clears throat> 지금 뭐라고 하냐면 므낫세 르우벤 지파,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가 뭐라고 하냐면 아닙니다. 우리는 무조건 싸우겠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했다가 그러면 싸움을 하는데 너희가 이스라엘 60만 앞에 앞장서. 적군을 쳐들어감에 있어서 무조건 너희가 앞에서. 그게 조건이야. 그러면 이 땅을 줄게. 그러니까 이들이 있다가 우리 앞장서겠습니다. 요단을 건널 때도 제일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싸울 때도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죽이지 않고 살리셔서 이 땅으로 돌려보내서 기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러면 좋아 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금 르우벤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의 군대가 얼마나 될까요? 한 10만 명 좀 넘어요. 근데 하나님 얼마나 긍휼의 하나님인지 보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 10만 명이 넘는 군대에서 4만 명만 뽑아 그랬어요. 그 나머지 5만 명 조금 넘는 그 군대는 지켜. 어디를? 자, 두 번째 그림 보여주세요. 저렇게 지금 므낫세 2분의 1 지파, 갓 지파 보세요. 갓 지파, 르우벤 지파. 지금 동쪽이죠. 요 땅을 이렇게 줄 테니까 군사 4만 명만 뽑아. 그러면 나머지 지키는 군사는 몇만 명 정도 될까요? 5만 명 정도. 그러면 여러분 5만 명이 저 땅을 지킬 수 있냐? 못 지키죠. 왜 그럴까요? 모압 있잖아요. 모압 있어요. 네. 또 암몬 있어요. 그 후로 쭉 가면 아람 있어요. 그 뒤에 많은 가나안 땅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괜찮습니다. 우리 처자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한 명이 1000명을 상대한다고 그랬는데 우리 5만 명이 남았다면 한 명이 1000명을 상대하면 몇 명이요? 5만 명 남았으면 50만, 500만, 5천만. 어떤 적이 우리를 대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처자들을 다 놔두고요. 5만 명만 지키게 하고 군대 거의 이제 반절 정도가 어디를 가요? 지금 가나안 서쪽으로 가는 거예요. 서쪽으로 가가지고 여러분 몇만 명이 갔다고요? 여호수아 4장에 보면 4만 명이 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든 전쟁의 선두, 뭘 차지하기 위해서? 가나안 땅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과 고난이 있어요. 내가 예수 믿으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게 하고 신앙생활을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별별 문제들이 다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천국 가기 위해서 믿음을 지켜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까지 믿음을 전진해야 된다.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을 기업을 얻었으니까 이것을 끝까지 누리고 또한 내가 어떤 영혼을 놓고 기도해요. 그러면 그 영혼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안식을 얻기까지 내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성도님들 중에서 나는 30년 믿었어요. 40년 믿었어요. 지금까지 예배 드려요. 이거 보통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박영숙 권사님은 한 40년 되셨나요? 네, 고개 끄덕이시네요. 우리 이장로님도 한 40년, 우리 김명배 집사님도 한 40년 그렇게 됐죠. 예. 자, 그런데 그 기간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었을까요? 영적인 적들이 얼마나 쳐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한 가지는 끝끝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천국 가리라는 그런 믿음, 하나님이 나에게 천국을 주셨으니까 나 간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믿음을 포기할 것 같아도 성령이 내 마음속에서 그래도 믿음 생활하라 하면서 후원해 주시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온 거예요. 때로는 넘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자빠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론이 중요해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하고 믿음 있는 사람이냐는 거예요.
아멘.
그래가지고 갔네? 전쟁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으로 넘어가 봐요. 여호수아 22장. 여러분 3절 한번 보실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네, 4절 시작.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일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예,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오래도록 요단 서쪽에서 지금 너희 형제 9지파 반이 기업을 얻을 수 있도록 수많은 적과 싸움에 있어서 어디에 섰다고요? 선봉에 섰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전쟁을 몇 년 했냐? 정확히 성경 역사적으로 7년, 7년에서 7년 반. 동쪽 가나안 기업을 얻기 위해서 7년 반 동안 뭔 고생? 여러분 중에서 개고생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엄청난 고생을 한 거예요. 자기가 그것을 얻기 위해서 7년 반 동안 죽도록 싸워줬어요. 그래가지고 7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전쟁이 다 끝나가지고 뭐라고 써요? 모든 지파가 자기 땅을 기업으로 얻고 뭐 가나안 조금씩 조금씩 남아있어도 그건 이제 이미 큰 세력으로 정복됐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한번 3번 보실래요? 지도. 예. 저렇게 12지파가 기업을 얻었어요. 가나안 땅 12지파가 전부 다 땅을 안착을 했어요. 근데 그게 몇 년 걸렸다고요? 7년.
지금 동쪽에 있는 두 지파 반이 그 땅을 얻기 위해서 7년간 싸워준 거예요. 그것도 선봉에서. 그래가지고 가나안 그 모든 대부분 족속들을 다 정복하고 이제 안식을 얻으니까 계속 싸우는 거예요. 7년 동안 못 들어간 거예요. 못 돌아갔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그 서쪽을 준다고 했는데 준다는 그 약속을 믿고 싸우니까 4만 명이 갔는데 안 죽고 다시 본 자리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7년간 자기 가족들을 못 본 거예요. 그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단 동쪽에서는 두 지파 반 한 5만 명이 지키고 있지만 사실 그 지킬 수 없는 상황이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요단 그 동쪽에서 4만 명이 서쪽에 와서 같이 싸움을 하는데 7년이 넘는 기간 동안 그들은 한 사람도 돌아가지 않고 같이 싸워가지고 끝내는 이스라엘 12지파가 그 땅에 안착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모세가 말을 하는 거예요. 전쟁이 끝났으니까 너희는 돌아가라. 그리고 너희의 기업을 삼어라 해서 그들이 그 기업을 삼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원래는 그 노란 땅만 주기로 했는데 그 두 땅을 그들이 차지한 거예요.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나 하나님의 은혜라 영혼을 구원시키고자 하는 그런 강렬한 열정이 있으면 하나님 축복하신다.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 주신다. 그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네 영혼을 반드시 하나님께로 끌어오고 말 거야 하면서 기도로 끊임없이 전쟁을 하면 끝내는 그 사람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한 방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예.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돌아갈 때 여러분 여호수아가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아요. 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7절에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7절, 여호수아 22장 7절. 므낫세 반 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줬고 그 남은 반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 그들에게 축복하고, 시작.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니라 하매.
예, 자 여러분, 지금 이 두 지파 반은 요단 동쪽에서 이미 모든 걸 다 받았어요. 풍요롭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요단 서쪽으로 건너와가지고 노란 땅으로 건너와가지고 형제들이 거기 기업을 얻도록 9지파 반이 기업을 얻도록 싸워졌어요. 돌아갈 때 빈손입니까? 아닙니다. 갑자기 여호수아가 그동안 7년 반 동안 전쟁에서 얻은 그런 어마어마한 물자들 있잖아요. 다 성읍을 뺏었으니까 그 물자들을 똑같이 9지파 반 사람하고 똑같이 축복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놈 다 가지고 돌아가가지고 아직 7년 반 동안 저 요단 동쪽에서 지키고 있는 5만 명의 그 군대들, 그 사람들에게도 같이 나눠주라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서쪽 9지파 반이 더 많이 받은 거예요? 아니면 동쪽 2지파 반이 더 많이 받은 거예요? 상으로 동쪽 2지파 반이 많이 받았죠. 그래서 그냥 지기지기 싸가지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느냐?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구원은 특별히 믿음을 통해서 오지만 그 믿음을 지켜나가기까지 우리가 끊임없이 적과 싸워야 되는데 믿음으로 끝내 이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상상하지도 않는 축복이 내 눈에 보여졌을 때는 그 축복을 여러분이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달려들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지금 두 지파 반이요, 끝까지 자기 형제들의 안식과 기업 얻는 것을 도와주어서 끝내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크리스찬이 누굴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 이미 동쪽 두 지파 반은 기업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업을 지켜내기 위해서 가서 싸워주잖아요. 몇 년간? 7년간. 예. 마찬가지로 이미 구원받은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성도를 섬기는 분 있잖아요. 식당에서, 청소로, 뭐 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섬기는데요. 그 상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작은 아이에게 물 한 잔 주는 것도 상을 잃지 않으리라고 했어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은 믿음이라는 선물로 받지만 상은 내가 노력해서 받는 거예요. 그렇죠? 선지자를 대접하는 자는 선지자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을 대접하는 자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요, 제자의 이름으로 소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사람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결론이 끝까지 형제들을 기업을 얻게 하고 안식을 얻게 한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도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셔요. 믿으시면 아멘. 예. 그뿐만 아니라 우리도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끝까지 아직까지 하나님 안식 안으로 예수 안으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그 여러분의 가족들의 그 영혼을 놓지 말고 끝까지 기도함으로 그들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천국을 기업으로 얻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우리 성도님들 이 본문을 잡아서 한 설교를 하게 됐는데 잡아서 사실상 우리 성도님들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동쪽 두 지파 반 아닐까, 얼마나 헌신하고 얼마나 애쓰고 얼마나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 받아주고 손잡아주고 섬겨주는 이것이 얼마나 축복된 것인가, 대단한 것인가, 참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상을 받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므로 이런 그 아름다운 일을 끝까지 달려가는, 또한 놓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함께 섬기면서 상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복음성가 228장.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주 우리 모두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아멘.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하면서 손잡고 가는 길, 오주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에 새 빛이 어둠 밝게 하시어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아멘.
서로 잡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여러분, 두 지파 반이 기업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7년간 고생을 했습니까? 그래서 그 축복을 두 지파 반 자기 가족들에게 나눠주었고 이웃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동쪽 가나안 주셨을 뿐만 아니라 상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도를 위해서 헌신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다른 사람 돌아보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는 큰 영광이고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 교회가 존속하는 동안까지 성도가 어려울 때 같이 합심 기도하고 손잡아주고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는 우리 가족의 영혼이 지금 불신자로 있습니다. 그 영혼을 얻기 위해서 오늘 또 기도합니다. 내일 또 기도합니다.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 번만 부른 다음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